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아이돌 스트릿, 시완의 아이돌 스트릿 해갖고 영상을 또 들고 찾아왔는데, 오늘은 좀 더 특별하게 과거에 대형 기획사에서 연습생 생활을 했었던 경험이 있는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려고 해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제가 대신해서 질문을 드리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도 생명처럼 아이디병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모시고 진행할 건데, 아, 기분이 어떠세요?
아, 되게 어렸을 때 했던 경험이기도 하고 이게 약간 흔치 않은 경험이잖아요.
음,
그래서 아무래도 하다 보니까 되게 기억나는 것도 다시 새록새록 기억나는 것도 많고 해서 되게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 막 그런 것들을 좀 약간 그래도 풀어드릴 수 있을 만큼 많이 풀어드리려고 하려고 합니다. 네.
그쵸. 아무래도 직접 겪어본 분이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꽤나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오늘 되게 재밌는 영상 기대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질문을 드릴게요.
네.
대형 기획사라고 했잖아요.
네.
대형이라고 하면 어딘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밝히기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흔히 아시는 그 삼 사?
저? 아, 네. 삼, 뭐 S?
삼 사 중에
J?
어,
Y? 뭐, 어, 그 중에.
네. 네, 그 삼 사 중에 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그 이천팔 년도 말에 어, 운이 좋게 정말 그 흔히 말하는 길거리 캐스팅을 <laughs> 네, 어머니랑 같이 압구정을 걸어 다니다가 당했어요.
음.
그래서 어머니는 처음에 반대를 하시다가 그래서 어머니가 그래도 한 번은 좋은 경험 해도 괜찮다 하다 싶어서 한 번 보러 갔죠. 근데 그러다가 좋은 기회를 받아서 연습을 하게 됐어요.
연습생들은 이제 회사마다 틀리겠지만 대형 기획사는 좀 더 뭔가 체계적이고 빡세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연습생의 생활 하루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
아, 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직 학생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학교를 사 교시까지 마치고 나서 그 학교에 이미 얘기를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는 오 교시를 안 듣고 바로 집에서 연습실로 갔죠.
음.
그래서 두 시쯤에 연습실에 도착을 하면 출석부를 먼저 서명을 한 다음에 그리고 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자율 연습을 하고 네 시부터가 정규 수업이 시작을 해요. 그래서 네 시부터 정상적으로 한 클래스가 맞춰지면 여덟 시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저 혼자만 받는 수업이 아니라 모든 거의 같은 클래스에 있는 저 같은 만약에 A반, B반 이렇게 저 같은 B반이었거든요. B반의 수업이 뭐 보컬, 그날은 보컬 연습, 그 다음 날엔 뭐 댄스 연습, 그 다음 날엔 뭐 연기 연습, 그 다음엔 매너 연습 이렇게 다 하다 보면은 정상적인 한 클래스가 끝났는데 가장 빨리 끝나는 게 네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여러, 먼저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연습을 끝나고 아홉 시까지 약간 쉬는 시간 겸 해서 자유 연습 시간을 갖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겠다는 게 많아서 한 열한 시까지 자, 자율로 연습을 하고 저는 아버지가 이렇게 태우러 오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일찍 끝나는 케이스고 만약에 더 연습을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한 한 시, 두 시까지도 연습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어,
모 그룹의 연습벌레였던 그 멤버가 거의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을 밤샘 연습을 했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실력파로 거의 이름이 나 있는 그런 것도 있죠.
음. 그렇다면은 그 연습생들이 총 몇 명 정도 돼요? 기, 저, 대형 기획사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클래스별로 나눠지기도 하고 데뷔반은 아예 따로 수업을 받기 때문에 데뷔반들은 정말 소수 정예로 한 이십 명 정도 돼 있고, 저처럼 연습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제가 있었을 때 기억으로 어, 남녀 통합 거의 한 오, 육십 명 정도?
음.
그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거를 약간 클래스별로 나눠서 수업을 진행을 하기도 하고 월말평가도 따로따로 보거든요. 한 번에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월말평가를 거의 이틀에 걸쳐서 보기 때문에 약간 그런 사람들을 약간 연습생들을 약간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눠서 관리를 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총 거의 백 명에 가깝긴 하겠네요. 어떻게 보면. 약간 연습생 생활 하다 보면은 학생들이거나 또는 이십 대 초반에 이렇게 나이대에서 연습생 생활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연습생을 한다고 해서 월급이 나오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암묵적인 기준이 있어요. 약간 예를 들어 숙소 같은 기준은 어, 왕복을 하는데 두세 시간 이상 걸린다고 하면은 회사에서 연습생 전용 숙소를 주세요. 식사 같은 경우는 같이 매니저 그 실장님이 데리고 가셔서 주세요. 식사나 이런 게 다 트레이닝 비용에 같이 이렇게 합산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야식이나 간식 같은 거, 음료수 같은 거나 그런 건 자기가 자기 돈으로 사 먹는데 그런 게 아닌 이상 그냥 공식적으로 이렇게 연습 받고 뭐 쉴 때 저녁 먹자 이렇게 하면은 데려가셔서 한 번에 먹는 시스템이에요.
음. 연습생 계약과 전속 계약 이렇게 있잖아요. 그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이게 연습생도 약간 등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는데 그 연습생 계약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에 있는 애들이 있고 저처럼 저, 저처럼 준비했던 사람들이 있고 연습생 계약을 하게 되면은 너는 이제 데뷔반에 들어갈 거야 라는 걸 암묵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계약을 하는 것 자체가.
음,
그리고 그 연습생 계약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뭐 프로필 사진도 여러 번 찍게 되고 컨셉 화보 같은 거나 이런 것도 많이 찍게 되죠. 뭐 예를 들자면은 어 그 모 그룹의 남자 멤버가 데뷔 전에 같은 회사 걸그룹의 일본 뮤비에 먼저 나왔고 막 이랬던 것처럼 그런 걸 먼저 활동을 시켜주고 얘가 어느 정도 그런 거를 잘 한다 소화한다 싶으면은 그때 또 한 번 더 아티스트 계약을 맺는 거예요.
음, 음, 음.
그게 전속 계약인 거예요. 연습생 계약이 전속 계약을 맺기 위한 초석, 발판 이런 게 그러니까 이거를 맺게 되면은 좀 더 데뷔에 빨라지고 좀 더 회사에서 좀 체계적으로 관리가 들어가요.
발판? 음.
식단이라든지 뭐 몸무게라든지 뭐 그런 외모 유지 이런 거나 해서 해놓은지 그런 연습생 계약을 하게 되면은 일단 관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기 자기 자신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그만큼 투자를 하고 얻어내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 게 약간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단 연습생 계약이라고 치면은 연습생 계약에서 전속 계약을 맺지 못한 친구들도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럼 그 친구들의 이렇게 약간 마음이라던가 어, 심리 상태 약간 어떨까요?
아,
그런.
어, 제가 있었을 때 두 명 정도가 있었는데 연습생 계약을 한 지 사 년이 넘었어요. 연습생 계약은 사 년, 이 년, 이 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처음에 사 년 만에 데뷔를 하면은 바로 전속 계약을 하는 거고, 이게 계속 데뷔가 엎어지고 엎어지고 하다 보면은 회사도 그렇겠지만 연습생 당사자도 되게 정신이 피폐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버티지 못하고 나가면은 회사에서 계약을 해지를 해줘요.
아,
그러니까 제가 나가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회사 측에서도 얘가 만약에 데뷔를 해야 되는 멤버예요, 회사 입장에서.
음, 음.
그러면은 계속 끌고 가려고 하고, 아니면은 너무 힘들다 그럼 해주겠다 그러면 예, 적합하지 않다, 몸 관리도 안 되고 실력도 계속 저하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회사에서 계약 중도 해지를 해줍니다.
적합하지 않다. 음. 음. 회사 측에서 이렇게 계약을 해지해주는 경우에는 그런 뭔가 위약금과 관련된 금전적인 책임을 묻는 일은 없는 건가요?
네.
회사 쪽에서 먼저.
네. 오히려 한 육 개월, 일 년 안에 데뷔를 준비하고 있는 회사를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작년에 프로듀스에 나왔던 연습생 멤버가 이번에 다른 기획사에 걸그룹 멤버로 들어가서 데뷔를 했더라고요.
음, 멤버.
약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니면은 그런 게 싫거나 약간 후임 양성을 원하는 친구들은 뭐 댄스 트레이너에 대한 교육을 먼저 시켜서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 친구가 바로 막 포기를 하지 않고 너의 약간 재능을 살려보라 이렇게 하는 그런 쪽의 인프라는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아예 매몰차게 확 내쳐버리는 건 아니네요. 어떻게 좀 다른 길을 좀 더 찾아가게 좀 도와주는 편인 거네요.
네, 왜냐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 친구가 많이 노력을 했는데 약간 운도 많이 따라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아이돌 멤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운이라던가 약간 그런 시기적인 게 약간 잘 맞지가 않아서 데뷔를 못하는 경우에는 그렇게 약간 바로 커넥션을 줘서 이걸 약간 재능을 썩히지 않게끔 도와주는 거는 되게 좋은 인프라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이돌 그리고 연습생 하면 인성이 가장 또 중요한 시대잖아요.
네,
이런 관계자분, 높은 분들, 뭐 이사님이나 팀장님, 또 뭐 대표님 등등 이런 분들, 관계자분들께 잘 보이고 인성 바른 모습을 보여드리면 좀 더 데뷔가 빨라지는 경우가 있거나 그런가요?
네. 네. 어, 그런 거는 약간 있다기도 하고 없다기도 할 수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에서 격주로 예절 수업을 받았어요. 뭐, 뭐, 흔히 말하는 그 레스토랑에서 칼 집는 법이라든지 인사하는 법, 뭐 공수 그런 것도 배웠거든요.
음. 오.
예절 교육 받다 보면 이게 사람이 어, 듣기 싫은데도 이렇게 계속 들으니까 몸에 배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게 되고, 뭐 높으신 분 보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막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고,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그런 어, 높으신 분들은 저희의 그런 영상, 연습 영상 같은 거를 보세요.
음.
월말 평가 때 그걸 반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아, 얘는 어른들 앞에 있을 때랑 뭐 자기 친구들이랑 있을 때랑 같구나, 다르구나, 뭐 이런 게 좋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안 좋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그래요.
음. 연습생의 길은 데뷔까지도 굉장히 힘들지만 연습생 생활만 해도 굉장히 벅차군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어, 월말 평가가 지나가면은 뭐 다른 평가가 또 있고, 뭐 저는 막 그런 평가도 했거든요. 막 어렸을 때는 진짜 표정이 안 됐어요. 막 무대를 할 때 노래도 중요하고 춤도 중요하지만 그에 따른 얼굴에서 약간 감정을 내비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보컬 연습실에다가 저희 반 애들 다 가둬놓고 거울만 갖다 놓고 나오지 마!
아, 음. 네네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연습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전반적인 약간 원석을 다듬어서 정말 예쁘게 재련을 해주시는, 완벽하게 재련을 해주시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음, 네. 오늘 영상에 요 정도로 이렇게 한번 짧게 연습생, 대형 기획사 연습생에 대한 하루 또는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려봤는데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 짓기로 하고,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트위터와 인스타 아이디도 많이 많이 팔로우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대형 기획사 연습생의 생활에 대한 두 번째 영상으로 곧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